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다음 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가려고 하셨다. 나다나엘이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아침에 혹시 어린이부에서 활동한 월남쌈을 아직 안 드신 분 계신가요? 좀 계시겠죠? 네. 오늘 어린이부에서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동남아의 음식을 함께 만들어 먹는 활동을 해서 예배 전에 제가 포식을 <laughs> 했습니다. 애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와가지고 계속 주는 바람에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요. 또 아이들의 주는 그런 양식을 먹으니까 또 썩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도 수고해줬는데 그 손길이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오늘 그렇게 서로 서로에게 나누는 것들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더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실 미심적인 마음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분명히 월남쌈인데 딱 들었는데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이상하다, 뭐 물을 넣지는 않았는데 약간 좀 미심쩍긴 해도 입에 들어가니까 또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육수를 내서 이렇게 했나 봅니다. 간도 적절하게 <laughs> 맞아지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우리를 정말로 기쁘게 만드는 것, 저는 그 중에 하나의 아주 중요한 것은 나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눔. 어떤 그런 먹을 것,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것도 좋죠. 그런데 우리가 아주 쉽게 나누는 것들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눈빛이고요, 미소이고요. 그것을 한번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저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을 담뿍 담은 눈빛과 또 행복함으로 충만해진 미소를 함께 전달하면서 우리 이렇게 서로서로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을 만나서 네. 네. 소위 아이들의 용어로 하면 전문 용어로 야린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laughs> 그런 눈빛이 아니라 그런 눈빛이 여기에는 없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서로 서로에게 그 사랑을 담은 그 눈빛을 나누고 미소를 나눌 때에 우리 초록교회 신앙 공동체가 한 뼘 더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네. 요한복음 1장의 말씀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누었었는데요. 요한복음 1장 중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따르는 제자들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떤 통로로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또는 누구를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을 소개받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셨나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도 아주 다양한 모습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다양한 이야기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여러 분들이 계시지만 여기에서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들이 각각 다양할 거예요. 다채로울 겁니다. 똑같이 어느 분이 이렇게 딱 해서 똑같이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났는데 똑같이 이런 경험을 했고 똑같이 이렇게 지금 신앙이 똑같은 정량화된 모습으로 내 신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전 신앙생활이 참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시기에도 그 모습이 썩 아름다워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주신 이야기들이 다채로울 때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더욱 아름답게 꽃피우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오늘 요한복음 1장 35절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명의 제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명의 제자 중에 한 명의 이름은 말씀에서 요한복음 1장 35절 이하의 말씀에서 나오는데요. 안드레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두 명의 제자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원래는. 근데 세례 요한과 함께 서 있는데 그 앞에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을 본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하죠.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아마도 이제껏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이야말로 우리의 스승님이야말로 세상의 희망이 될 것이라는 마음으로 세례 요한을 따르고 그들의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께서, 그런 나의 스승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칭하신 분이 바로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렇게 되었다면 이제 이 두 제자에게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지극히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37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해요? 그 두 제자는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들은 세례 요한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간 게 아니라 그들의 목적성에 맞게 자신이 생각하기에 세상의 희망이라고 믿어지는 분을 따라 방향을 바꾼 것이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두 제자들의 신앙은 세례 요한이 전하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게 세례 요한을 따르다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두 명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였는데요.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너무나도 좋았나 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은 일을 맞닥뜨리게 되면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소문내고 싶죠. 내가 이런 좋은 만남을 가졌다, 이런 좋은 일을 겪었다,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안드레가 그러했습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메시아.
이 메시아, 같은 말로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죠. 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갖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보내심을 받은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는 왕과 대제사장과 특별히 하나님께서 쓰실 예언자를 세우실 때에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안드레는 그렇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베드로를 직접 데리고 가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주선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복음의 전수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초대하는 방식도 아주 중요한 신앙의 출발선이 됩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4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빌립이라는 예수님의 제자가 등장하는데요. 그런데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나요? 아주 심플합니다. 빌립은 어떻게 만났어요? 우리 함께 본문 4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43절 시작. 다음 날 예수께서, 아멘. 아주 심플하죠? 빌립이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빌립을 만나주시고 그에게 나를 따라오라라고 직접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45절에는 예수님이 직접 부르셨던 빌립이 이제는 또 나아가서 나다나엘이라는 친구를 만나는 장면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안드레가 베드로를 만났던 것처럼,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것처럼 빌립도 나다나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이 기록한 메시아가 바로 나사렛에 있는데 그의 이름이 바로 예수다라는 겁니다. 처음에 나다나엘은 반신반의하고 있죠. 그 촌동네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냐 이렇게 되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빌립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와서 직접 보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선을 합니다. 빌립이 가서 모세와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기록에 적혀 있는 이 말씀을 하나하나 해석해 주면서 예수님이 이 해석에 맞는 이런 분이시야, 이런 분이셔 라고 구체적으로 해석하고 설명해 주은 것 아닙니다. 다만 빌립이 했던 것은 뭐예요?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만남을 주선하고 있어요.
이렇게 요한복음 1장에 다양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따랐던 이야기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왜 이런 방법뿐이겠습니까? 요한복음 1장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의 두 제자들, 그리고 안드레와 베드로, 빌립과 나다나엘처럼 성경에 나오는 여러 사람들을 부르는 장면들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장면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다양한 기질의 사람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격이 굉장히 다혈질적이고 우레의 아들이라는 제 이름이 요한에게 있기까지 그들의 성격이 굉장히 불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만날 때 어떻게 만나십니까? 그들의 직접 만나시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아주 카리스마 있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오늘 나다나엘에게는 조금 다르지 않아요? 오늘 본문 후반부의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만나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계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베드로와 요한과 성정이 조금 달랐던 사람이에요. 만약에 제가 생각할 때, 예상할 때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이 만나서 빌립의 소개를 받고 나다나엘이 아, 그분이 누구실까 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던 방식으로 나다나엘을 똑같이 만났더라면 나다나엘은 약간 마음속에 찝찝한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그들의 기질과 성정에 따라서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그 사람들을 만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자신이 세리라는 부끄러움을 알아서, 수치를 알아서 예수님에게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마태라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직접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직접 만나주시지 않았다면 마태는 평생토록 예수님께 스스로 나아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마태를 직접 찾아가 만나주시죠. 사마리아 여인은 어떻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그 무더운 시간에 물을 길어 오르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 시간에 우물가에 나가십니다. 유대인 남자에게서는 허락되지 않은 일이에요. 예수님이 애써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우물가에 나가지 않으셨다면 그 여인은 아마 예수님의 예자도 맛볼 수 없었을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사랑에 빠지는 모든 이들에게는 모두 다양하고 특별한 부르심의 이야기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경의 인물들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이 처음 여러분들과 만나셨던 이야기 한번 오늘 예배 중에 한 번씩 여러분들이 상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고 따르게 되었는지 그 회심이라고 하잖아요. 이 회심의 체험이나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런 다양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다양한 이야기는 우리 각각의 개개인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가 저분에게도 중요할까요? 물론 하나의 좋은 방향성을 알려주는 교보재 역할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만났던 방식 그대로를 저 사람에게 강요할 수 있을까? 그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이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 제자양육 과정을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대학교 시절에 책을 읽으면서 갈릴레아 예수라는 안병무 선생님의 책을 읽으면서 엄청난 깨달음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엄청난 깨달음이 저에게 있었고, 아, 이 정도의 분이시라면 내 인생을 이분에게 걸어도 되겠다라는 깨달음이 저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성경은 저 뒤에다 두고 갈릴레의 예수라는 그 책을 여러분들에게 한 권씩 다 사드리고 그 책을 여러분들과 함께 통독합시다 하면 저는 잘못된 목사라는 겁니다. 그건 나의 개인적인 신앙의 체험인 것이지 여러분들은 저보다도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더 소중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 내가 어떤 체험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여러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양한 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죽다 살아난 간증도 듣게 되고요. 고통 속에서 발버둥 치다가 극적으로 회복했던 이야기들도 듣게 됩니다. 이런 드라마틱한 체험을 가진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저처럼 저는 모태신앙인이잖아요. 이 모태신앙인들은 그런 체험을 아무것도 못한다는 사람들입니다. 모태신앙인들은 그런 뜨거운 체험이 있는 사람들을 때로는 매우 부러워해요. 근데 반면에 반대로 그런 뜨거운 체험이 있었다가 지금은 식어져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모태신앙인들은 쉽게 교회를 떠나지 않습니다. 쉽게 믿음을 버리지 않아요. 한 3년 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을 안 했는데 3년 후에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그리워지기 시작하는 게 모태신앙인들의 힘입니다. 반면에 체험으로 뜨거웠던 사람들은 그러한 모태신앙인들을 부러워하죠. 그런 모습들을 저는 너무나도 많이 보았었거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배우고 깨달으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뜨겁게 기도하면서 아니면 침묵 가운데 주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요. 그럼 여기에서 어떤 방식이 더 좋을까요? 선택해 보십시오. 1번입니까? 2번입니까? 3번입니까? 우리는 어떤 방식이 더 우월한가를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이냐가 아니에요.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내가, 여러분들이 지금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으며 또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체험이 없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가가셔서 세상 그 누구보다 여러분들을 소중하고 특별하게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의 정체성에 부끄럽지 않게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는 베드로에게 안드레가 있는 것처럼, 나다나엘에게 빌립이 있는 것처럼 소중한 누군가에게 복음의 전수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님의 임재를 약속하시죠. 함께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주보에 제가 기록해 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아멘. 아멘. 이 말씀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오신 이후부터 유대 땅뿐만 아니라 이방의 지역까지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일이 시작됩니다. 지금껏 그 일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성령님께서 예루살렘에도 오셨고 유대 땅에도 오셨고 사마리아에게도 오셨다가 다른 땅 끝까지 수도 없이 성령님께서 오셨나요? 우리 대한민국 땅까지 성령님께서 오셔서 나를 믿어라 라고 하셨나요? 아니었습니다. 성령님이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에 임재하셨을 때 성령에 충만하였던 제자들이 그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세계의 곳곳으로 흩어져 나아갑니다. 디아스포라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가서 전했죠. 그들 스스로 복음 전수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지금껏 우리와 같은 복음 전수자들을 통해서 전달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었거든요. 우리가 오늘날 이 땅의 복음 전수자들이 되어서 절망스러운 세상에 예수님으로 인해서 피어오르는 그 희망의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부르십니다. 무엇으로? 복음의 전수자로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초록교회 신앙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왜 그들을 제자로 부르셨던 걸까요? 오늘 안드레, 베드로, 빌립과 나다나엘뿐만 아니라 세리, 마태, 의심 많은 도마, 어부였던 야고보와 요한 등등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을 직접 만나시면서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들이 당시에 유력한 사람이었기 때문도 아니었고요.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재능을 가지고 또 조건을 <laughs> 갖추었기 때문에 그들을 불렀던 것도 아니었어요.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예수님이 당시에 돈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보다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퍼져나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자본과 그들의 권력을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통로는 더 많아질 겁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세상의 관점에서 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보기에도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 미숙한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과 동고동락하시며 자신의 삶으로 복음을 제시해 주십니다. 주님의 부르심의 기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 고린도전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떤 실력을 갖추거나 어떤 공적을 쌓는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것이 기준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연약한 자를 택하셨다니까요. 그분께서 이 부족한 존재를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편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님의 지척에서 내 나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러한 태도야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에게 갖추어야 할 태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미숙한 모습이었지만 주님 곁에 머물러 있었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 곁에 머물면서 주님의 말씀을 경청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그 주님의 부르심을 기뻐하고 기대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예배자로 부르신 것, 직분자로 부르신 것, 사역자로 부르신 것, 주님의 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 부르심을 기뻐하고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까? 우리를 부르심이 자랑이 되거나 교만함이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애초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족하기 때문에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이 이제껏 가지고 있던 경험과 실력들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주님의 말씀에 겸손히 귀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어 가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능력과 힘과 용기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면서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보에 있는 공동체 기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가 눈이 어두워지고 교만해질 때도 있습니다. 겸손히 주님 안에 머물며 늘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